영초!
굳이 급하게 한 번에 하지 말고. 자, 사카는 바로 여기가 제일 관건이야, 항상 사카가. 하, 가보자 가보자. 절면 터져, 절면. 사카는 그냥 바로 빡! 그렇지. 크리? 아이고, 아깝다. 하, 오늘 강화 스타트가 좋아야 이 뒷부분도 좋으니까. 딱 붙여놓고 풋! 그렇지. 붙여놓고 크리! 크리! 그렇지! 그렇지. 절지 않고 바로 딱 사카 깔끔하게 붙여놓고 빡! 아씨. 하고 남은 걸로 재료 다 사고 재물까지 하는 걸로. 이거 딱 붙여놓고 진짜. 그지? 안 터질 거지? 수 있어요. 은카도전. 그렇지. 바로 누를게요. 바로. 바로. 아니 근데 진짜 사카 이연펑이면 이제 줘야 돼. 풋! 그렇지. 깔끔하게 먹는 걸로. 안 되겠다. 너 센터 들어가. 진짜. 같이 빌, 같이 빌어요, 같이. 무릎 꿇어야겠다, 진짜. 하... 강부는 다 썼죠. 수많은 억가를 통해서 강부를 날렸지. 슛! 네드베드 은카 딱 먹으면은 세 배? 두 배? 두 배? 빡! 그렇지!
그 오늘 뚫으신 확률이 영 점 오예요. 영 점 오. 그러면 여기도 와, 두 배. 자, 깔끔하게 두 배. 태규님 거 사카 딱 먹고, 그죠? 이건 먹어야지. 한 번에. 오늘 진짜 사카 한 번에 먹어본 날이 없다. 그지? 이제 준다. 그렇지? 짠! 그렇지. 두 배 깔끔하게 드셨고, 퍼디로 간다. 퍼디로. <clears throat> 딱 두 배 만들어지니까. 그렇지. 뭐야? 먹을만하다. 거짓말 안 치고 오늘 한 거 중에 제일 높아요. 슛! 두 배로 깔끔하게 그냥 딱 먹는 풋! 그렇지! 아, 주인분 축하드립니다. 두 배.